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네. <clears throat> 자, 일 절 말씀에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을 치매 야베스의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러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참, 이 보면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가를 알 수가 있어요. 어. 그 암몬 족속들이 쳐들어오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어, 사람들이 그 암몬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언약하자. 그런 언약의 내용이 뭐예요? 내가 너희들을 섬기겠다 이거죠. 어, 내가 너희들을 섬기겠다. 여러분, 길르앗 땅은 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미 땅을 분배받기 이전에 이미 모세에게 저 요단 동편 땅 우리한테 주쇼 했던 므낫세 반지파, 루벤 지파, 갓지파 이 두 지파 절반이 요단 동편 땅을 이미 분배를 받았죠. 그리고 요단 서편 지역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면서 분배를 받았죠. 그러니까 요단 동편 땅은 이미 모세 때에 모세 때에 므낫세 반지파, 루벤 지파, 그 다음에 갓지파들에게 이미 할당이 되었던 거죠. 아, 그런데 이 모습을 아름답게 보지 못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들한테 좋다, 주기는 주는데 너희들이 거기에서 거하기 위해서는 요단 서편 정복 전쟁을 마친 이후에 너희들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때요? 그렇게 하겠소 라고 해서 결국 요단 동편에 머물기는 했지만 그들의 땅으로 확정되기까지는 요단 서편 정복 전쟁이 마쳐질 때까지 완전히 인정되지 않았던 거죠. 어, 그래서 요단 동편 지역 맨 위쪽에 있는 어, 므낫세 반지파의 땅에 음, 그곳에 뭐가 있어요? 어, 길르앗 야베스라는 그런 어, 도시 성읍이 있었어요. 이것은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농사짓기, 그 지역 전체가 척박한 땅이지만 이곳은 농사짓기 좋은 땅이기 때문에 이곳에 사람들이 이제 머물러 있게 됐는데요. 그런데 이 길르앗 야베스 지역 동쪽에는 암몬 족속들이 이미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길르앗 야베스 지역에 암몬 족속들이 쳐들어오기가 딱 좋은 거예요. 어, 말하자면 우리가 이 평택이라는 지역은 저 천안하고 접경 지역에 이게 마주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성천만 넘으면 어, 충청도고 안성천을 넘으면 경기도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길르앗 야베스 지역이 암몬 지역 족속들과 그렇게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이곳은 암몬 족속들에 의해서 침략을 당하기 딱 좋은 그런 지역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이들이 해야 될 일은 뭐였어요? 잘 완전 무장하고 어, 외적을 방비할 준비를 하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러하지를 못했다라는 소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싸워보지도 아니하고 스스로 너희들이 종이 될게 이렇게 말하는 그런 어떤 이런 야베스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인간이 연약한가 어, 참 라는 걸 보게 되죠. 뿐만 아니라 어때요? 어, 여호수아가 신명기서 이십사 장에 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오늘날 너희들은 택할 자를, 어, 섬길 자를 택하라 어, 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우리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라고 하면서 섬길 자를 택하라고 그러죠. 우리 매일 순간순간의 삶 자체가 결국 선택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성도는 적어도 하나님을 섬기기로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한, 선택한 그런 자들 아닙니까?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어, 정확하게 말한다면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라는 거 아니겠어요? 어, 결국 우리가 어제 미스바 성회에 대해서도 어제 묵상해 봤죠. 너희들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결단한 장소가 미스바라는 장소였다 그랬죠. 어, 이처럼 결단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런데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싸워보지도 아니하고 니네들 종될게 우리 계약 맺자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거죠. 이것은 뭐예요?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제대로 된 믿음으로 무장되지 않을 때 우리들에게 다가올 수 있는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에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면 쉽게 어디에 넘어가요? 저 이 단에 넘어가고 삼 단에 넘어가고 사이비에 넘어가고 그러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마이크를 잡고 어, 에스케이를 타고 올라오고 내려오는 그 평택 젊은이들이 무수하게 내려오더라고. 그 시간에는 제가 전도잔 나눠주고 마이크를 잡았어요. 마이크를 잡고 막 연설을 했어. 일장 연설. 복음을 전과 증거한 거죠. 평택의 영적인 기상도를 흐리게 하고 있는 사이비 단체가 참 많다. 그 가운데 특별히 신천지 이단을 조심해라. 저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데 그것을 모략이라는 것으로 가르친다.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니까 거짓말하는 자들은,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못에 던져져 어, 지옥 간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사이비단은 천국 갈 수 없는 거야. 어, 왜? 거짓을 가르치니까. 어.
지옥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막 어, 이렇게 일장 연설했더니 어떤 분이 막 어, 듣다가 말고 감동해가지고 와, 그렇게 설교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그러면서 어, 하루 야채, 오늘이 하루 야채 한 병을 놓고 하더라고. <laughs> 이처럼 우리가 제대로, 제대로 된 영적인 무장을 하지 않으면, 제대로 신앙을 갖추지 않으면 언제든지 언제든지 아, 알았어, 내가 섬길게. 신앙을 저버리는 일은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제대로 무장하지 않으면, 여러분 자주 얘기하듯이 저 광야에서, 저 야생의 벌판에서 여러분 사자가 어떤 짐승을 잡아먹습니까? 무리에서 막 섞여지는 무리들은 안 잡아먹어요. 무리에서 따로 떨어져서 혼자 풀 뜯어먹는 짐승이 잡혀먹는 거지, 무리들이 다 에워싸고 있으면 사자들은 공격을 못해요. 뒷발질 당할까 봐서. 근데 무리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혼자 풀 뜯어먹는 어, 그런 짐승들이 사자의 밥이 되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모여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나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그래서 가난한 성도들, 아, 뭐 그냥 유튜브로 예배드리고 뭐 교회하고 별 상관없이 신앙생활하고, 음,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어, 그래서 교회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목장으로 소속이 되어지고 또 전체적인 공예배를 드리고 이런 가운데에 자기 자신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 것인가를 진단을 받고 이래야만이, 여러분 암몬은 영적으로 말하면 마귀 사탄이에요. 마귀 사탄이 공격해 들어오는데 알아서 내가 마귀 섬길게, 지금 이런 형국이거든요. 그런데 무슨 소리야, 싸워 이기리라. 그럼 막 대적해 싸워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때요? 잠깐은 잠깐은 싸워보려고 하는 시도는 하죠. 그 시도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어요? 이 절의 모습, 이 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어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그러니 얼마나 창피스러워요. 야, 니네 눈 다 빼야 돼. 예. 그래야 너희들과 언약할 수 있어. <clears throat> 그랬더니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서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당신 말대로 하긴 하는데 먼저 우리 좀 이렇게 우리 각 지파들한테 전령들을 보내가지고 구원할 자가 있으면 싸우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섬기겠다. 그랬더니 이 나하스가 어 그래? 한번 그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허락을 해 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미 나하스는 저들이 일사불란하게 모이지 못할다 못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또 생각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래? 한번 그렇게 해봐. 두 번째는 이 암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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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나하스는 어때요? 자기들이 가까우니까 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또 확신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죠. 왜냐하면 그만큼 길르앗 야베스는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한번 되면 본진으로부터 이렇게 지원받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암몬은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알았어 한번 해봐 이랬던 거죠. 근데 웬걸 어, 하나님이 사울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니까 사울이 어때요? 각 지파별로 자기가 쟁기질하던 그 소를 잡아가지고 각을 떠갖고 각 지파별로 나누어서 보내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이처럼 암몬이 우리 이스라엘 족속 중에 한 성읍을 멸하라 그러는데 우리가 이렇게 있었어야 되겠냐? 라고 하면서 모여라. 어. 안 모이면 니네들 소도 이같이 다 <laughs> 각을 뜰 거야 라고 했더니 어때요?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칠 절 하반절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일사불란하게 행동했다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같이 나오니라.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목사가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쭉 움직여야 되는 공동체가 이거거든요. 어. 근데 나 한 사람쯤이야, 나 한 사람쯤이야 생각하면 전부 다 나 한 사람쯤이야 그러면 그야말로 오합지졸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대한민국 전도축제, 구원대 전도축제 연구자 적어서 한번 기도하고 그럽시다. 어. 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렇게 하십시다 라고 해야 돼요. 어. 자, 뭐가 보입니까? 저 통곡의 벽이 보이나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전도하겠다고 적어놓은 사람들 다 올려놨어. 통곡, 왜 통곡해야 돼요? 저들이 영혼을 위하여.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을 때 여자들이 막 우니까 얘들 얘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들을 위해 울어라. 너희 자손들을 위해서 울어라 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래요? 내가 너희들의 영혼들을 위하여서 어, 너희들의 영혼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은 것이니까 내 죽음을 너희들과 너희 자녀들이 믿도록 해라. 그를 위해서 울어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통곡의 벽이라는 것은 그들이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자, 사울이 그야말로 육 절 말씀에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서 전 지역에 있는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전가를 보내가지고 모이라 라고 했더니 막 일사불란하게 모였어. 한 사람 같이 모였다는 거죠. 한 사람 같이. 한 사람 같이 나온지라. 사람을 계산해 봤더니 삼십삼만 명이 모였어. 삼십삼만 명. 그래서 이 삼 대로 나눠가지고 부대를 세 개로 나눈 거예요. 마치 기드온이 미디안을 칠 때 이게 세 팀으로 나누자니 삼백 명 가지고 그런 것처럼 나눠가지고. 야, 그런데 얼마나 믿음의 말을 하는지 보세요. 구 절 중반절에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자, 해가 더울 때 이 말을 해놓고 사울이 어떻게 해요? 새벽부터 가서 싸우는 겁니다. 그랬더니 십일 절 중반절을 보니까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어떤 어느 때까지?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어 다 도망갔어. 그러니까 사울이 말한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거죠. 할렐루야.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믿음으로 말하지 아니하고 형편을 말하자는 형편. 지금 내 형편이 이래서 내 처지가 이래서, 아니 하나님 아신다니까요. 그 정도 형편 처지를 넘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선포하면, 할렐루야. 여호수아와 갈렙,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선포해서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은 누구 편이 되어주신 거예요? 열 사람의 리더들의 편이 아니라 여호수아 갈렙 편이 되어주셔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할렐루야 라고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공동체에서 이탈한 성도들을 공격 목표로 삼고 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길르앗 야베스 지역이라는 건 외터, 외, 외진데에 있는 거, 외진데. 저 떨어져 있어요. 마귀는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데 공동체 무리 가운데서 예배생활 제대로 안 하고 신앙생활 자기중심적으로 하는 사람들, 음. 이런 사람들이 마귀의 밥이 되어져서 저 이단 사이비로 끌려가고 쫓겨가고 어, 그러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했죠. 어, 술 취하는 것이랑 성령 충만의 공통점이 있잖아요. 술 취하면 내 힘이 아니라 술 힘으로 끌려다니잖아요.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힘으로 끌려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힘으로 되지 아니하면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할렐루야. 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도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대한민국 구원대의 전도축제가 뭐예요? 어, 어. 대한민국 구원대의 전도축제. <laughs> 구원대의 전도축제 보입니까? 어. 대한민국 구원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저게 이루어질 수 없어요. 어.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그래 나도 한번 참여해보리라 이런 마음이 안 생겨요. 성령 충만해 그런 마음이 생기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먼저 부담부터 하고 오는 거야. 어, 저걸 어떻게 하지? 성령 충만하면 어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가 섬길게 조약 맺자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니까요. 마귀의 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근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할렐루야. 근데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신 것과 성령이 충만한 것과는 달라요. 음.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시지만 충만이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건 뭐예요? 영어로 보니까 be filled with spirit. 채우라는 얘기예요. 채워지게 하라. 채워지게 하라는 얘기거든요. 성령 충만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 힘으로는 성령 충만해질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돼. 그러기 위해서 어때요? 사모함을 갖는 거죠. 어, 사모함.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게 갈급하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사모함을 믿음으로 여겨주신다고 그랬어요. 어. 우리의 사모함을 하나님 믿음으로 봐주신다고요. 사모함 자체가 믿음은 아니야. 근데 사모함을, 간절함과 사모함을 하나님은 그것을 뭐라고 믿음으로 여겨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이 아침도 오늘 한날 하나님 성령님 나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이라고 그랬어요. 말씀 충만은 기도 충만이에요. 말씀과 기도를 떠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새벽마다 날마다 아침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그런 거거든요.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함을 사모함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는 악한 마귀 사단의 궤계를 능히 물리쳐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하스라는 말은 뱀이라는 뜻이에요. 뱀. 나하스라는 이름은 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단이 지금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얘기죠. 이 사단의 공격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성령 충만해서 물리쳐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